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우, 너무 배경이 좋다, 그죠?
네.
이 배경이.
제가 이렇게 구경하고 있는데 여기 너무 예쁜 소파와 등이 있는 거예요.
네. 네. 등이 이게 와이어 봉해, 그죠?
네.
오, 이럴 때는 사진을 한번 찍어줘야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 멋진 예술 작품 앞에서 셀카를 한번 남겨볼까요? 선생님?
아, 맞아요. 우리를 위해서 사진 찍어줄 사람 지금 없으시네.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찍어볼까요?
네. 하나, 둘.
<laughs> 아, 좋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사진 찍을 일이 여행 가면 많잖아요.
네네.
근데 이렇게 누구한테 찍어달라 하기를 그렇고 우리 셀카 찍자 이렇게 할 때 셀카를 찍자 우리 이런 거를 중국말로.
네네. 그럴까요?
네네, 선생님 좀 가르쳐 주세요.
그러면 가르쳐 드리기 전에 일단 우리가 할 게 있습니다.
아, 맞아.
네.
아, 날아가야죠.
네. 날아가 볼까요?
시작.
<laughs> 시작.
영어, 중국어, 날개만들기.
E&C 교육문화연구소와 함께라면
영어, 중국어 어렵지 않아요.
네.
네.
<laughs> 그러면 우리 같이 셀카 찍자.
네. 네.
셀카 찍는 게 어때를 중국어로 알려드리겠습니다. 我们一起自拍吧。
自拍 P다 그죠?
自拍。
拍.
네네네.
自拍吧。
自拍吧。
我们一起自拍吧.
맞습니다.
自拍가 사진 찍다.
셀카.
셀카.
네네네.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네.
자, 我们은 무슨 뜻이죠? 我们.
우리들.
네, 우리들.
네.
一起함께.
함께. 네.
그리고 自拍.
自 일성하고 拍사성.
拍. 사성.
오케이.
원래 이제 拍가 사진 찍다라는 뜻입니다.
네.
네, 拍. 그래서 拍照片 하면은 사진을 찍다라는 뜻이거든요.
아하. 근데 自己说 할 때 자신의
네. 自己 할 때. 스스로 자신의 이런 뜻이죠. 그래서 스스로 찍다 해서
네. 自拍. 아, 自拍.
네. 그리고 吧는 뭐뭐 하자.
자, 그러면 我们一起自拍吧.
네.
오호, 오. 다시 조금 연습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한번 따라 해보세요.
네.
我们一起自拍吧。
我们一起自拍吧。
아, 잘하셨습니다.
这是我们一起自拍吧。
아, 好的好的。
好的好的。
你看吧。 네.
<laughs> 네, 영어로는 네, 뭐뭐 하자 이럴 때 우리 let's 권유문 let's.
네.
사진 찍자가 take a picture인데 여기서는 셀카잖아요.
네.
그래서 셀카는 영어로 selfie.
Selfie?
Selfie, selfie.
쉽네요.
Selfie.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Let's take a selfie.
Let's take a selfie.
Take a 우리 셀카 찍을래? Let's take a selfie. Let's take a selfie. Wow. Wow. Let's take a selfie.
오케이, good. 네.
아니면 shall we 해도 된다 그죠? 우리 찍을래? 이렇게 Shall we take a selfie?
Shall we take a selfie? 오케이. 어렵지 않다, 그죠?
아, 그러면은 이제 셀카 많이 찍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그러면 我们一起自拍吧. Let's take a selfie. Shall we take a selfie? 오케이.
네, 이렇게 중국어, 영어 둘 다 많이 활용하셔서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영어, 중국어, 날개만들기.